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4장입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우리 26절부터 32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서로 교독하시겠습니다. 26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땅이 수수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함께 읽겠습니다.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부터 우리 다음 주가의 새벽은 우리 교회 본당 공사로 우리 밑에 소예배실에서 이렇게 모이겠습니다. 오랜만에 소예배실에 모이니까 소예배실이 꽉 차서 참 좋습니다. 우리 본당도 이렇게 꽉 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벽에. 아멘. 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자라나는지 두 가지 비유를 통하여 설명하셨습니다. 먼저 농부가 밭에 뿌린 씨앗의 피앗에게 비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겨자씨 비유로 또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성장이 식물의 성장과 비슷하다는 말씀인데 우리가 이 두 비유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먼저 사람이 씨를 땅에 뿌렸는데 사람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또한 겨자씨 하나는 매우 작은데 땅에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져 공중의 새들도 그 그늘에 깃들 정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나는데 필요한 두 가지 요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의 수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사람의 수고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면 성장이 있고 역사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사람의 수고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면 성장이 있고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고 또 말씀의 시작입니다. 사람의 수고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면 성장이 있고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씨앗은 그 자체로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력은 그 씨앗이 땅에 심길 때 비로소 드러나고 발휘됩니다. 그러니 씨앗이 자라기 위해서는 사람의 수고와 헌신이 반드시 있어야 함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싹이 트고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나님 나라는 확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성장과 결실은 사람의 수고와 헌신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가 또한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이 씨를 땅에 뿌렸는데 사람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자란다는 것과 작은 겨자씨 한 알이 공중의 새들도 그 그늘에 깃들 만큼 크게 자란다는 것은 이 사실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부터 7절 새 번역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중요한 핵심을 잊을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뿌려야지 그것이 열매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잘 아는 분 가운데서 로또 1등 되신 분들이 몇 분이 있습니다. 참 만나기 힘든데 저는 로또 1등 되신 분들을 이렇게 몇 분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정말 너무 어려워서 하나님에게 10년 동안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한테 큰 물질을 허락해 주십시오. 근데 10년 동안 기도했는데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안 되겠다, 이제 정말 한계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저한테 큰 물질을 주십시오 하면서 로또 1등을 시켜주십시오. 그래서 산길을 갔다고 합니다. 20일 금식기도를 했는데 아무나 확신과 믿음을 안 주신데 마지막 날 성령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야, 로또 복권 받고 먼저 사라. 복권도 안 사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로또 복권 사라. 그래서 그때 로또 복권을 샀는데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시니까 바로 1등 될 줄 알았다고 합니다. 네, 그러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지나도 한 달에 지나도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그분이 한 달 지나고 어느 정도 됐는지 정확하게 말씀하지 않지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트북 산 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에이, 그럼 안 되는데 뭐 되겠냐고 노트북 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1등이 됐습니다. 근데 교회에서 난리가 난 겁니다. 1등인데 액수가 크니까 정말 그걸 교회에다 드린 거냐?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그 뒤에 얘기는 안 하시는데 교회 건축에 큰 원동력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시중에 이게 간증으로 나오지 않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직접 보고 들었던 얘기인데, 사람의 수고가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달라고 합니다. 또한 내가 어떤 열매를 맺기 원합니다. 근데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뿌려야 합니다. 씨를 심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냥 내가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고 열매 맺기 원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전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사순절 기간 때 다음 주에 우리 1차 구역들, 우리 전도 대상자들 우리가 결단할 것인데, 정할 것인데, 어떤 분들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근데 기도하는 거 끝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속에 씨를 뿌려야 합니다. 우리 말씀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씨를 뿌려라. 뿌리면 누가 열매 맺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씨를 뿌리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합니다. 뿌리면 그 다음 누가 책임질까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뿌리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다리면 됩니다. 그 이후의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다 우리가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액션하지 않고 기도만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의 수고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면 성장이 있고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우리 열심히 때도 필요합니다. 우리 새벽 대도를 섬기시는 성도님들은 그 열심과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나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새벽을 깨어 나오지 않습니까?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앞에 구하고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액션을 요구하실 때 액션을 우리 취해 보십시오. 그 뒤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역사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천국도 그렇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방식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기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액션하면 됩니다. 나의 사랑하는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마음이 너무 강팍하다고 못 전할 것이 아니라 전해 보십시오. 또한 내 삶 가운데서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있습니까? 그렇지만 믿음으로 내가 먼저 액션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성장, 도우심으로 열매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뿌렸던 찬송이 있습니다. 새벽부터 우리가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복음의 씨를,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액션, 사람의 수고를 뿌린다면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걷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쳐나는 우리 믿음의 명락교회 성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1000번째 우리 권영준 또 무명으로, 또한 우리 무명으로, 또한 우리 심혜경, 심재성, 심혜은 우리 남매 우리 1000번째, 그리고 무명으로 또 두 분 더 드렸습니다. 또 우리 오늘부터 우리 다음 주까지 2주 동안 새벽기도와 수요예배는 여기서 모입니다. 근데 주일 예배는 본당에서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새벽에 본당에 올라가신 분들 계시는데 새벽기도는 2주간 여기서 모입니다. 그리고 수요 예배까지. 네. 그리고 주일 예배는 본당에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그 점 염려하시고 우리 예배 자리 우리 잊지 않고 이렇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우리 담임 목사님 어제 우리 헌신 예배 드리시고 또 오늘 또 우리 동기 모임 이렇게 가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사님들 모여서 또 은혜 나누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 항상 우리가 기도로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은혜 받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담임 목사님이 영육간에 강건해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또 담임 목사님 위해서, 또 우리 부족한 부목사님들 위해서, 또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또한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을 깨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가 꿈나라에 있는 것이 아닌 깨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시간의 11조를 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명락교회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드리는 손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신령복과 땅의 기름진 것들로 넘쳐나도록 주님 부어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출타 가운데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 섬기는 교육자들과 모든 중직들, 명락교회 성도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게 주님 붙들어 인도하여 주옵소서. 추운 겨울이 언제까지 되어질까 우리가 생각하였지만 어느덧 3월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때로 이 인생 가운데 추운 겨울처럼 도저히 몸을 얼어서 웅크릴 수밖에 없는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닌 따스한 봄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항상 기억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힘들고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코로나19도 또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로 세상 가운데 소망이 없지만, 세상 가운데 빛이 없지만 우리에게는 소망과 빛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이 있사오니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우리에게 항상 따스한 은혜와 사랑으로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힘든 시기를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이겨내는 우리 명락교회 성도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또 우리 본당 후분 공사가 있습니다. 아버지, 공사가 잘 마쳐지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에게 예배드리는데 어려움 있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사 가운데 사고 있지 않도록 또한 잘 되어져서 정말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대예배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삶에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수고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 역사하지 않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기도하고 많이 구하는데 그것에 열매 맺기 위해서 때로 우리의 수고가 있어야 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작은 씨앗 같은 그 수고가 우리의 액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심이 있을 때 열매 맺혀지고 성장케 하시고 또한 거두게 하실 줄 믿사오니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온전히 믿음으로 감당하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그 기도의 제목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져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응답의 역사를 체험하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를 통해 인도하심이 이 시간 새벽을 깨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